안녕하세요. 차 찾아주는 남자 차팀장입니다. 오늘은 BMW 5 시리즈 미친 할인입니다. 요새 수입차들이 연말이고 차량 재고가 많아서 그런지 할인율이 엄청납니다. 차량은 523D M스포츠 패키지 LCI P0-1이고요. 차량 가격은 7,650만원입니다. 다음은 견적 조건 안내드리겠습니다. 견적 조건은 운용리스 36개월, 48개월, 60개월, 무보증, 보증금 30%, 선납금 30%, 연 2만 킬로, 할인 1,200만원입니다. 다음은 36개월 계약 조건 견적입니다. 위에서부터 무보증, 보증금 30%, 선납금 30%입니다. 무보증, 보증금 월 납입료 차이는 15만 8천원, 총 개월수 차이는 568만 8천원입니다. 다음은 48개월 견적 조건입니다. 위에서부터 동일하게 무보증, 보증금, 선납금 30% 조건이며 무보증, 보증금 월 납입 시 차이는 15만 8천원, 총 개월수 납입료 차이는 758만 4천원입니다. 다음은 60개월입니다. 위에서부터 동일하게 무보증, 보증금, 선납금 순입니다. 무보증, 보증금 납입료 차이 15만 8천원, 총 개월수 납입료 차이 948만원입니다. 자세하게 견적을 보고 싶으시다면 중간에 견적 영상에서 정지해 주시고 보시면 자세하고 편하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견적에서 무보증과 보증금 차이를 안내드리는 이유는 보증금은 만기에 돌려받으시는 금액이고 금리가 높을 때에는 그만큼 보증금 금리 인하율도 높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기 위해서 안내드리고 있고요. 요즘 금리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보증금 납입도 꼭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음은 차량 재고 안내드리겠습니다. 외장 Skyscraper Gray, 내장 블랙 시트, 외장 Sophisto Gray, 내장 블랙 시트 모카 시트, 외장 블랙에 내장 모카 시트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문의는 유튜브 댓글이나 채널 상단 링크를 통해 차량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팀장이었습니다.